요즘 커뮤니티를 보다 보면 주식현금 비중 어떻게 가져가세요? 라는 질문이 정말 자주 보이죠. 저도 예전에 이 질문을 보면서 대체 뭐가 정답일까? 하고 고민했어요. 특히 시장이 뜨겁다가도 갑자기 조정 오고 조정 오다가도 다시 튀어오르니까 이걸 사람 머리로 예측해보겠다는 게 참 웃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 투자자들이 말하는 주식현금 비중 전략을 정리하면서 제가 투자하면서 깨달았던 현실적 조언도 함께 풀어보려고 해요. 여러분이 지금 어떤 스타일이든 오늘 이 글을 읽으면 한 가지는 확실히 알게 될 거예요. 주식현금 비중에 정답은 없지만 나한테 맞는 정답은 있다. 일. 오십오 현실주의자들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커뮤니티 보면 오십오 비중을 유지한다는 분들이 꽤 많아요. 주식이 떨어지면 주식을 사고 오르면 나눠 파는 매우 합리적인 방식이죠. 이 방식의 좋은 점은 시장 타이밍을 맞추지 못해도 크게 망하지 않는다는 것. 반대로 단점은 상승장에선 수익률이 다소 밋밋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일반 투자자에게 가장 맞는 모델은 이거예요. 현금이 넉넉하면 마음이 편하고 주가 빠질 때 어떡하지가 아니라 오해 할인 들어왔다 가 되죠. 이. 완전 무지성 DCA 생각 줄이고 꾸준함에 올인. 주가와 상관없이 정해진 날 정해진 금액을 매수하는 방식. 예전에 저도 이걸 무의식적으로 했는데 뒤돌아보니 가장 수익이 좋았던 시기더라고요. 왜냐면 시장 예측 스트레스 없음, 분산 투자 자동으로 됨, 상승 하락을 모두 가격에 녹임. 사람들이 이 방식을 무지성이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가장 똑똑한 방식 중 하나입니다. 오랫동안 꾸준히 가져갈 이티에프나 배당주가 있다면 이 방법만으로도 웬만한 투자자보다 잘하게 될 확률이 높아요. 삼. 팔십이 공격형 견디면 결국 오른다는 믿음. 요즘 젊은 투자자들에게서 가장 많이 보이는 스타일. 팔십 퍼센트 주식, 이십 퍼센트 현금. 시장 위기가 와도 그냥 버티는 게 전략의 전부예요. 물론 여기엔 조건이 하나 있죠. 버틸 수 있는가? 대출 많고 생활비 빠듯하고 수입 불안정하면 이 방식은 멘탈 갈립니다. 하지만 장기 관점에서 좋은 이티에프를 중심으로 가져간다면 수익률은 분명 크게 나오는 구조죠. 저도 젊을 때는 이 스타일이었고 올해 제 누적 수익이 폭발한 것도 이 전략이 근본이었어요. 사. 기술적 매수 buy the dip 나름 규칙 있는 공격형. 육십일 선 터치 시 자금 십 퍼센트, 백이십일 선 터치 시 자금 오십 퍼센트. 이 방식은 그래도 시장을 어느 정도 보고 대응하는 스타일이죠. 문제는 기술적 지표는 사람마다 해석이 달라서 언제 터치한 걸로 볼까? 가 항상 헷갈려요. 또 하나의 위험성은 하락장이 깊어질 때 백이십일 선이 계속 밀릴 수 있다는 것. 그래서 기술적 접근은 적어도 십이 년 정도의 경험